하루하루 문숙. 가늘게 갈아진 rock salt, 그 다음에 하얀 바닷소금 큰 거 두 개 정도 넣어요. 갈릭을 레몬 주스 많이 들어가요. 이거 갈아질 정도로만 넣으셔야 돼요. 고운 마스터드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다 넣고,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늘 맛이 향긋한 그 아이올리 소스가 됐거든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먹는 건지, 물론 이걸 가지고 올리브유하고 믹스를 해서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면 정말 황홀한 샐러드 드레싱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냉장고 보관 꼭 하시고요. 한꺼번에 넉넉히 만들어서 냉장고 보관한다. 그 다음에 바로 먹을 때는 이걸 하나 이렇게 놓으시고, 기름에 튀기지 않은 감자를 드라이 로스트한 건조기 감자 튀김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이렇게 놓고, 건조기 감자튀김 이런 거 놓고, 이게 애기들이 먹는 쌀 크래커라 그래가지고 아무 맛이 없고 그냥 쌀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쌀 과자, 애기들 먹는 쌀 크래커, 그러니까 아무 맛도 없으니까 이런 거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이제 크래커도 담백한 크래커 있죠. 아무것도 없는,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음, 담백한 크래커 같은 거 음, 좀 넣고, 무조건 담백해야 돼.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 뭐 이런 이게 쌀과자입니다. 이런 거에 이렇게 에, nut butter를 발라서 이렇게 먹으면 어떨 땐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, 이제 이렇게 많이들 사용을 해요. 현미로 만든 크래커를 말합니다. 라이스 크래커죠. 현미 라이스 크래커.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는 파티에 제일 인기 좋은 품목이 됩니다. 아니면 식구들끼리 뭐 게임을 한다든가 텔레비전 본다든가 집에서 그럴 때 이제 이런 걸 하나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으면 이 안에다 이렇게 하나 넣어서 이렇게 갖다가 놓으면 온 식구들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한 그 스낵이 바로 완성이 이렇게 됩니다. 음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똑같은 컨셉인데 뭐냐면 여기는 똑같이 놓고 채소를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오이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꺼내놓고 이렇게 잘라서 이런 이제 요즘 이런 이쁜 조그만 오이들이 많이 나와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썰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벨 페퍼도 이렇게 길게 가늘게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셀러리 있잖아요. 셀러리는 그 안에 부분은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래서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 셀러리가 그 부드러운 걸 찾기가 좀 힘들죠. 그래서 힘들 때는 그냥 이렇게 잘라서 셀러리 스틱입니다. 이거를 조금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세요. 바깥에 그 아주 뻣뻣한 부분을. 그거는 소화도 잘 안 되고 들어가면 오히려 독한 파이버는 장에서 해결이 안 되는 파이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장벽을 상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섬유질이 좋다고 그래서 <laughs> 그냥 그 먹는 거는 오히려 어, 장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우리한테 맞게 그렇게 조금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양, 이쪽에다 좀 놓고, 그 다음에 배추가 있어요. 그래서 잘라서 어, 그 배추 그 중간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해놓으면 정말 맛있거든요. 저 배추 하얀 부분 이렇게 잘라서 음, 맛있을 것 같잖아요. 음, 이렇게 해서 놓고 오이 놓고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자, 채소를 이렇게 어, 담아서 먹을 수 있도록 하면 또 이게 또 굉장히 맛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, 아이올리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, 아이올리라는 게 얼마나 맛있는 소스인지 이렇게 해서 간단히 만들어 봤어요.
칩으로도 먹을 수 있고 채소를 아무거나 다 썰어서 이렇게 놓고 거기다가 아이올리를 이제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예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음, 너무너무 맛있고 행복한 소스예요. 저기 냉장고에 있으면 샐러드 드레싱도 전혀 걱정이 없거든요. 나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만들고 싶어. 그게 뭐냐면, 그러니까 이거 한 가지만 있으면 이렇게 막 마구마구 나와요, 아이디어가. 그래서 밥을 해 먹어야지 하는 거에 대한 걱정이 별로 없어요. 그럼 오이가 있어. 여러분 식, 식사를 하실 때 항상 신선한 게 가장 몸에 좋은 건 아시죠? 그러니까 신선한 걸로 먹는 게 가장 일 순위예요. 그래서 한참 오래된 거라든가 그것보다는 이렇게 신선하게 만들어서 금방금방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금방 한번 해볼게요. 손 안 자르도록. 그래서 오이 한 개만 있으면 금방 되거든요. 음, 에이, 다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오이가 금방 나왔잖아요. 이렇게 해서 놓고 여기다가 소금을 우선 조금 치셔야 돼요. 우선 소금을 이렇게 쳐서 쪼물락쪼물락 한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올리 소스를 넣는 거예요. 여기 아까 만들어 놓은 이 아이올리 소스를 넣어서 음, 예, 조금만 넣어서 버무려서, 자, 여기는 파슬리 가루를 조금 더 넣을게요. 파슬리 가루를 조금 더 넣어서 다 된 거예요. 그릇 가져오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맛있는 cucumber 샐러드가 오, 바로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음. 예. 자, 여기 또 cucumber 샐러드도 하나 됐어. 이렇게.
그 음식이라는 게 이 아이올리 소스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음식이 줄줄이 나와요. 그래서 이거 말고도 뭐 온갖 음식을 다 해 먹을 수 있어요. 밥에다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 그리고 국수를 비벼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. 국수 삶아서 여기다 국수를 싹 비벼가지고, 어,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고요. 그래서 오늘 그 아이올리 소스를 가지고 cucumber 샐러드, 그 다음에 이제 그 chips and 아이올리 소스, 그 다음에 fresh vegetable 아이올리 소스. 그래서 이 아이올리 소스는 마요네즈와 아주 흡사해요. 그런데 이게 지중해 연안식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사람들이 많이 많이 좋아해요. 전 세계 사람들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아이올리 소스를 오늘은 캐슈넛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전혀, 어, 빠지지 않고 제 생각에는 계란으로 만든 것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오늘 아, 캐슈넛으로 가지고 아이올리 소스 마요네즈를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, 어, 만들어서 냉장고 보관하시고, 그 다음에 요거 한, 아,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한 이, 삼 일, 제가 이걸 만들어서 넣어놔 봤는데 오래 안 가더라고요. 계속해서 꺼내서 먹게 되더라고요. 뭐 크래커 있으면 먹게 되고, 뭐 아니면 밥에 있으면 밥에다 얹어 먹고, 국수에다 얹어 먹고, 그래서 금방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캐슈넛으로 만든 아이올리 소스 마요네즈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